안녕하세요. 엠파크차박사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쉐보레 올란도 이천십삼 년식 엘티 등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 삼월 등록한 쉐보레 올란도 이 점 영 디젤 엘티 네, 컨비니언스 팩입니다. 먼저 헤드램프 안개등이 장착되어 있고, 네, 네 바퀴 모두 십칠 인치 알루미늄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트레드 같은 경우는 많이 좀 없습니다. 이십, 삼십 퍼센트 트레드 남아있고, 네, 모두 검정색 전면 썬팅되어 있습니다. 네, 앞도어, 뒷도어 외관 상태 깨끗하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썬루프, 썬루프도 장착된 차량입니다. 네, 뒷 휠도 보시는 것 같이 깨끗하고, 뒷 타이어 같은 경우는 네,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 타이어보다 많이 남아 있고 한 육십, 칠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네, 뒷 테일램프와 후방 감지기, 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트렁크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 칠 인승으로 삼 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접혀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안전벨트, 네, 이런 게 있어서 두 명도 탈 수 있고, 평상시에는 이런 식으로 네, 짐을 많이 수납할 수 있는 용도로 쓰실 수만 있습니다. 네, 뒤에도 보면 네, 소화기 네, 정도 들어가 배치되어 있고, 네, 제가 뒤 트렁크를 한번 닫겠습니다. 네, 조수석 휀더, 뒷도어, 앞도어 외관 상태 깨끗합니다. 네, 전반적으로 네, 외관 상태는 깨끗하고 네, 깔끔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실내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전동 접이식 백밀러 버튼과 네, 윈도우 버튼이 있습니다. 네, 차량은 검정색 가죽 시트로 장착되어 있고, 제가 한번 실내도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실내도 한번 타봤습니다. 먼저 버튼 시동이 있어 갖고 제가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네, 주행 계기판 먼저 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칠만 육천육백십이 킬로미터, 네, 무사고 차량이고, 네, 센터페시아는 이런 식으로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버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틀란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밑에는 네, 오디오 공조기 시스템과 네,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기어봉과 네, 두 개의 컵홀더, 네, 스마트키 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고, 밑에 왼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우측에 보시면은 네, 볼륨 조절이 있습니다. 네, 왼쪽에 보시면은 네, 전조등, 전조등 조명 버튼이 있고, 네, 위에 보시면은 네, 하이패스 룸미러와 이씨엠 룸미러, 그 다음에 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전반적으로 네, 시트도 한번 보시는 것 같이 네, 사용감은 있지만 네, 아주 깨끗하게 네, 잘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차량 같은 경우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썬루프도 제가 한번 열어보는데 네, 소음 없이 네, 아주 부드럽게 열리고 네, 작동하는 것을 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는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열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열도 보시는 것 같이 네, 윈도우 버튼 있고 네, 이 열 네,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뒷자리에 타보는데 네, 밑에 보시면은 네, 네, 통풍구, 통풍구가 있고 네, 파우치 네, 수납할 수 있습니다. 네, 차량은 전반적으로 네, 외관 상태는 깨끗합니다. 네, 제가 이 열에 한번 타봤습니다. 자, legroom 네, 한 뼘 정도 나오고 네, 실내 공간도 넓고 네, 패밀리카로서 네, 적당하고 괜찮습니다. 네, 올란도 엔진룸입니다. 이 점 영 사 기통 디젤 엔진이고 네, 회전 질감도 좋고 네, 미세누유라든가 누유도 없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네, 가스켓 같은데 보시면은 네, 부식이라든가 이런 거 하나도 없이 정말 상태 깨끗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부동액과 브레이크 오일 정량 다 네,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오일 캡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오일 캡도 네, 오일도 깨끗하고 네, 딥스틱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오일 양은 정량으로 들어 있습니다. 확인해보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일 양은 정량으로 들어가 있고 네, 농도는 한번 교환하고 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 주행 거리도 적당하고 네, 내비와 썬루프 많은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네, 이제까지 차량에 대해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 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올란도 이천십삼 년식 엘티 등급 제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십삼 년식 검색을 해봤는데, 네, 수도권에 여기 스무 대, 스무 대 정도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 엘티 세이프티백 이천십삼 년 십일월 등록 사만 킬로미터 탄 게 수원에 지금 구백팔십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엘티 프리미엄 십삼 년 사만 팔천 파란색 칠백팔십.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차량 이 차량입니다. 엘티 컨비니언스 팩 십삼 년 삼월 오만 구천 흰색. 네, 이 차량이고, 보시면 차량번호 삼팔공삼, 측면, 후면, 엔진룸이고, 네, 센터 fascia입니다. 시동 버튼 있고, 주행거리 칠만 육천육백 킬로미터. 네, 주행거리 칠만 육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센터 fascia 뒷 이 열, 네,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성능 기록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성능 기록부 차량번호 삼팔공팔이고, 네, 차원 주행거리 칠만 육천 킬로미터 맞습니다. 칠만 육천육백 킬로미터. 네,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이력 없습니다. 그래서 올, 네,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도 원동기라든가 오일 누유 하나도 없이 냉각수 없이 다, 네, 올 양호 성능 나왔습니다. 성능 기록 십일월 이십오일, 네, 어제 한번 성능 검사 맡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팔백사십. 네, 키로수 이거 잘못됐습니다. 칠만 사천입니다. 그리고 십삼 년 육만 킬로미터 칠백팔십구, 안산에 칠만 이천 탄 게 팔백이십, 프리미엄, 네, 엘티 프리미엄 등급이고, 또 칠만 삼천 다크 그레이, 네, 이 차량 같은 경우 칠백구십입니다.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면 뒤에 뒷 휀다 사고 있음. 근데 단순도, 단순은 없지만 사고가 있는 차량입니다. 칠백구십. 뒷 휀다 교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팔만 육천 킬로미터 안산에 지금 완전 무사고 차량 엘티 프리미엄 구백구십구만 원. 팔만 같은 경우도 가격이 좀 구백구십이면 조금 좀 높은 가격은, 어, 높은 감이 있습니다. 세이프티 구만 킬로미터 칠백팔십, 쥐색, 어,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음, 다크 그레이고, 네, 그 다음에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버튼 시동도, 어, 폴딩키, 예, 손으로 돌려서 키는 그런 기능입니다. 칠백팔십. 네, 성능, 네, 사고 없고, 네, 외판도 깨끗합니다. 근데 이거는 네, 성능 믿을 수 없고, 여기 보면 날짜가 없는 것은 성능, 어, 효력이 없습니다. 그냥 공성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십삼 년 일월, 네, 구만 킬로 칠백오십 엘티 프리미엄. 네, 그래서 키로수가 구만 정도 되면 칠백오십에서 팔백 정도 형성되어 있고, 네, 음, 키로수가 좀 짧으면 팔백에서 네, 팔백오십, 뭐 사만 킬로 같은 경우는 최고 저렴한 거는 구백팔십까지. 그리고 네, 키로수가 더 많은, 어, 십만, 십일만 이 정도도 칠백, 칠백삼십, 십삼만 킬로, 십삼만, 네, 육백구십구만 원, 네, 이 정도 형성되어 있고, 키로수가 아주 가장 많은 이십이만 킬로, 음, 십삼 년 이십이만도 삼백팔십, 네, 가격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올란도 엘티 이천십삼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